만만님은 돈 뭘로 버냐고요?
군산일비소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제가 돈 버는 걸 뭘로 버냐고 하면은 뭐라고 할까요? 뭐 여러분들의 사랑, 관심, 그런 거죠 뭐. 예? 앞으로 리니지 컨텐츠만 아니요. 뭐 다른 것도 해야죠. 뭐 리니지만 해가지고는 먹고 살기 힘드니까.
BJ 케빈엄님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뭐야, 아이고 케민업, 아이고 수길형, 수길형님, 아이고 형님, 우리 사장님, 아이고 형님 감각해, 아이고 형님 어쩐 일로 우리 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또 우리 또 대한민국의 IT 업계의 또 스티븐 잡수길 형님. 예, 식사했습니까? 아유 지금 리니지 지금 게임이 지금 점검이라. 예, 아프리카 대표님 오셨어요. 아이 그렇죠. 아 지금 점검 중이라서. 근데 오늘 내 방송에 어떻게 왜 어떻게 오셨지? 오늘 뭐 없는데. 만만히 시대가 열린 거예요. 만만히 시대가. <laughs> 아, 형 만만히 시대가 열렸다고요? 아하하, 시대. 아씨, 아, 예. 수길 형님도 이제 우리 또 대표님도 그쵸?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빛을 보네요, 사장님. 예, 예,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잘 될 때가 있고 또 안 될 때가 있고 이게 또 예, 잠깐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대표님. 요즘에 또 이게 리니지엠이 좀 잘 되고 있어가지고 예, 또 보라 BJ들하고 많이 조인도 되고 뭐 덕분이죠 뭐. 예. 뭐든지 10년은 해야 한 단계 올라가는 거지요. 크, 맞아요. 예. 만 시간의 법칙 있죠. 만 시간의 법칙. 딱 어떤 분야에서 10년은 해야 예, 인정을 받는다. 맞아요. 제가 또 12년, 2년 넘었으니까. 하긴 아프리카도 10년 전에는 좀 어려웠거든 사실. 예. 지금은 많이 성장해갖고 같이 성장하는 거거든. 10년째 백수라고요? 아, 10년째 백수인데 변한 게 없다. 아니요. 형은 10년 전보다 변했을 겁니다. 처음에 놀 때는 조금만 쉬어야지 하고 놀았다가 아 조금만 더 쉬지. 지금 아마 포기 상태일걸요? 그게 10년 차입니다. 진정한 백수는 아무 생각 없이 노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리고 자기가 백수면서도 자부심이 있는 백수. 남들 출근하는 거 보면서 크, 니네 출근하지? 난 논다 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어차피 안 굶고 먹고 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일도 잠 푹 자고 먹을 거 잘 먹고 그게 프로백수야.
나도 뭐 백수 생활 오래 했었고, 나도 뭐 저기 공장 생활하면서 방송도 했었고 뭐 다 해봤어. 누구나 거쳐가는 과정이지 뭐. 그냥 생각 없이 노는 거랑 생각하는 백수랑은 완전히 틀려. 아마추어랑 프로 차이지 뭐. 지금.
BJ 케빈엄님 별풍선 109개 감사합니다.
아유, 아이고, 우리 또 대표님이 또. 아이고. <laughs> 아, 야, 얘들아, 우리 또 대표님 오셨네. 들어와, 들어와. 아이고, 우리 또 서수경 대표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애기들하고 잘 살겠습니다. 사실 저 친구들이나 나나 아프리카 덕분에 먹고 살고 있으니까. 한 사람당 하나씩. 한 사람당 하나씩. 어, 뭐야, 씨. 아, 저 먹은 놈 두 개 먹었네. 자, 뭉크. 자, 호떡이. 아, 저 구미 먹었네. 자, 깻잎이. 자, 땅콩이. 자, 노을이. 다 먹었지? 두부. 오케이, 다 먹었어. 나가 이제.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어쨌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예, 우리 대표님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2019년도 12월 달에 뵙겠습니다. 네, 시상식 때. 대표님. 예. 원래 또 뭐 흐름이 좋아가지고 뭐 트로피 좀 이쁘게 만들어 주십시오. 대상 가자! 열심히. 예. 상 받는 그날까지 그냥 앞만 보고 뛰겠습니다. 앞만 보고.